자, 계속해서 118번 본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ative Americans often sang and danced in preparation for launching an attack. 자, Native Americans, 아메리카 대륙에 이제 그 원래 살던 사람들이죠, 그죠? 원주민들. 이 사람들은 자주 sang, 노래를 불렀고, 병렬구조입니다. Sang and danced. 그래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다. 그 다음에 in preparation for, 요거는 뭐뭐에 대한 준비로라는 숙어예요. In preparation for, 뭐뭐에 대한 준비로. 그리고 전치사가 나왔으니 그 다음에 당연히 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명사, 동명사. Launch, the launch는 발사하다라는 뜻도 되고 시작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뭐 음반이나 이런 것도 론칭이라고 하자. 영화 같은 거 론칭 이런 말 나오잖아요. 한글로 론칭 된 게 이거예요. Launch가 발사하다, 그러니까 시작하다예요. 그래서 launching an attack, 공격의 시작이 되는 거죠. 공격의 시작의 준비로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다. 이렇게 됩니다. 자, 뭐, 그죠. 뭐, 우리도 그렇잖아요. 뭐, 옛날 중국이나 영화 보면 둥둥둥 뭐, 이렇게 뭐, 있잖아요. 그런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The emotional and neurochemical excitement that resulted from this preparatory singing gave them stamina to carry out their attacks. 그래서 이 emotional 감각적이고 neurochemical. 자, neuron 하면 신경이죠. 그래서 접두사로는 이제 neuro 이렇게 씁니다. 그럼 신경인데 chemical 화학이죠. 그럼 신경화학적인 이렇게 되는 거예요. Neurochemical 신경화학적인 excitement. Excite가 흥분시키다. 그래서 우리가 exciting, excited 익숙하잖아요. 그걸 명사형이 바로 excitement야. 그래서 신경화학적인 흥분. 이런 감각적이고 감성적이고 신경화학적인 흥분. 요만큼이 지금 주어가 되고 동사는 그 뒤에는 gave거든요. 한참 뒤에 있는. 그러니까 that부터 singing까지. 자, that resulted from this preparatory singing. 요만큼 괄호에서 앞에 있는 excitement를 꾸민다고 표시를 합니다. 자, 다 잘 따라와야 돼요. The emotional and neurochemical excitement가 주어 중에 본체가 되고 그 주어부 자체는 gave 앞에까지예요. 그래서 that resulted from this preparatory singing 요만큼 괄호에서 앞에 있는 excitement를 꾸민다고 표시하고 그 다음에 gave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사형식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result in은 야기하다, 초래하다는 뜻이 되고 result from은 초래되다입니다. 뭐뭐로부터 생겨난 거니까. This preparatory singing. 자, prepare 준비하다죠. Preparation 준비. 그럼 preparatory 형용사 준비적인, 준비하는이 되고 singing. 그래서 준비를 하는 노래로부터 온, 준비를 하는 노래로부터 이렇게 생겨난 바로 그런 감성적이고 신경화학적인 흥분은 요만큼이 주어부가 되고 gave them stamina. 자, 사형식입니다. 그래서 them, 그들에게 stamina, 어떤 스태미너, 이제 우리말로는 딱히 없죠. 활력 정도? 활력이나 힘 정도?
우리도 스태미나 스태미나 많이 쓰잖아요. 그거를 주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to carry out their attacks. 요거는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돼서 앞에 있는 stamina를 꾸민다고 표시를 합니다. 마지막에는 to carry out their attacks. 요거는 괄호를 해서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앞에 있는 stamina를 꾸민다. Carry out은 수행하다예요. 그래서 그들의 공격을 수행할 힘, 스태미너를 그들에게 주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도 어때요? 그 한국전쟁 때 이제 우리는 현대국가인 이제 연합군, 그러니까 유엔에서 온 군인들은 황당했다고 하죠, 그죠? 뭐 중공군은 이제 중국은 알다시피 현대국가가 아니에요. 그때는 현대국가가 아니니까 막 나팔 부르고 막 북치고 막 하고 오니까 저 뭐냐 하고 막 왜냐면 이미 그런 건 옛날 시대에 있었던 거니까 연합국 군인들 입장에서 황당한 거죠, 그죠? 근데 이제 그게 뭐예요? 이렇게 막 둥둥둥둥둥둥 이러니까 이제 진격하던 중공군들 병사들에게 이 공격을 할 힘을 이 소리, 음악이 제공을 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Native Americans가 그랬다는 거예요. 자, 다음 문장. What may have begun as an unconscious, uncontrolled act, rushing their victims with singing and beating drums in a frenzy, could have become a strategy as the victors saw firsthand the effect their actions had on those they were attacking. 이렇게 됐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what으로 시작하는 관계대명사로 시작하는, 그러니까 당연히 앞에 관계대명사 절로서 주어로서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what부터 쭉 하이픈까지, 하이픈은 어차피 사이에 끼어 들어간 거니까 이렇게 딱 되고 하이픈이 끝난 자리는 could have become 이 부분이 동사가 되는 거예요. 앞쪽이 주어부가 되고요. 하이픈은 이제 끼어 들어간 거니까 떼어내고 what부터 이제 주어부인데 어차피 as가 나오니까 아, 여기서부터 또 부사구나 이렇게 하고 해주면 내 문장 구조를 파악을 해주면 됩니다. 즉 what may have begun, may 플러스 자, 조동사 플러스 과거 조동사 플러스 have pp는 과거에 대한 추측, 후회 뭐 이런 것들이죠, 그죠? may는 이제 추측이 돼요. 그러니까 시작을 했었을지도 모르는 이렇게 되는 거죠. May have begun 시작을 했을지도 모르는 것은 그 과거에죠. 뭐뭐로서 as 이하의 것으로서 시작을 했을지도 모르는 것은 as 이하 보니까 unconscious 무의식적이고 uncontrolled 통제되지 않은 act 행동으로서 시작이 되었을지도 모르는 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could have become 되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고요. 사이에 있는 하이픈 안에 걸 다시 보면 rushing their victims with singing and beating drums in a frenzy. 자, rush는 우리가 밀어붙이다, 막 우리 뭐라고 하죠? 이렇게 출근길에 막 뛰어가고 하는 거, 이게 rush예요. 이게 빠르게 달리는 건데 그냥 run이 아니라 이게 돌진하는 거. 이게 rush예요. 돌진하는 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밀어붙이는 거죠. 그들의 희생자를 밀어붙여요. with 이하를 수단으로 해서 with rush A with B 하면 B로서 A를 몰아붙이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들의 희생자들, victim이니까 희생자를 몰아붙이는 거, 그게 singing, 노래 부르는 것과 beating drums, 북을 치는 것으로 그들의 희생자를 몰아붙입니다. In a frenzy. Frenzy 하면 광기거든요. 격분 광기. 즉, 그러니까 광기 속으로 밀어붙이는 거죠. 그럼 어때요, 여러분들? 이제 집단 이제 공포는 패닉이고 집단 광기가 되는 거죠. 막 처음에는 그냥 이 사람이 개인으로만 멀쩡한 사람들인데 둥둥둥둥둥 적군을 향해 돌격 이러면 이제 옆에서 와 이렇게 하니까 자기도 이제 막 들고 뛰는 이제 이런 상태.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좀 총 맞아 죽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돌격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돌격해 이러면은 뭐 그렇게 와 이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용한다는 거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은 could have become a strategy. 자, strategy 하면 전략이니까 전략이 되었을 수도 있다. 그리고 as 이하, as가 이제 전치사 할 때는 뭐뭐로서인데 접속사가 되면 여러 가지 뜻이 있잖아요. 자, 이때 as는 동시동작, 부연 동시동작 맞죠, 그죠? 이렇게 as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이런 뜻이 돼요. 자, 뭐 하면서 자, the victor saw first-hand the effect. 바로 승리자들이 victor, 그죠? victory 승리, victor 승리자. 승리자들이 saw 봤어. 뭘 봤어? First hand. First hand는 직접이라는 뜻입니다. Second hand는 중고라는 뜻이에요. 내가 처음으로 사용하지 않은 거. 그런데 first hand는 직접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second hand가 중고라는 뜻도 되고 우리 흔히 흑막 이러잖아. 내가 직접 안 하고 이렇게 남 시켜서 하는 이것도 second hand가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first hand는 직접이라는 뜻이에요. 직접 그 효과를 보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effect 다음에 that 생략돼 있고 나머지 전부 괄호를 해서 effect 다음에 their actions부터 끝까지가 effect을 꾸며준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관계 대명사로서 선행사로 쓰인 거예요. 왜? Their actions had on those 할 때 원래 have an effect on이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라는 숙어예요. Have an effect on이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그러니까 those people이 되죠. 그죠? 그 사람들에게 미친 영향이 되는 거죠. 즉 그 행동들이 그 사람들에게 미친 영향을 직접 보면서 이렇게 되고 those 다음에 이제 whom이 생략돼 있습니다. Those 다음에 또 whom이 생략돼서 they were attacking이 앞에 있는 those를 꾸미는 거예요. 그러면 attack이 공격하다니까 그들이 공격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그 행동들이 미치는 영향, 이런 거죠. 미쳤던 영향을 직접 보면서 전략이 되었을 수도 있다. 그렇죠. 아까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중공군들이 그렇게 막 북치고 막 이렇게 나팔 불고 오니까 연합군들은 뭐야 저거 미친놈들 아니야 하면서 그러니까 좀 그러다가 인해전술에서 많이 오니까 무섭잖아요. 그죠? 심리적인 영향이 있었던 거죠. 그죠? 그거를 보면서 이게 전략이 되었을 수도 있다. 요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장 볼게요. Although war dances risk warning an enemy of an upcoming attack, the arousal and synchronizing benefits for the attackers may compensate for the loss of surprise. 이렇게 됐어요. 자, although 양보의 접속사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war dances risk. 자, risk가 타동사가 되면은 무슨 위험을 무릅쓰다 이런 뜻이 돼요. 위험을 감수하다, 무릅쓰다. 그래서 war dances 전쟁춤이, 그죠? war dance가 전쟁춤이 위험을 감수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risk의 목적어가 warning으로 시작하는 동명사 구가 돼요. 자, warn은 경고하다죠. Warn A of B. A에게 B를 경고하다. 자, 거기 체크를 합니다. Warn A of B에서 A에게 B를 경고하다. 그럼 적에게 an upcoming attack. 자, upcoming 다가오는, 그죠? 다가오는 공격을 경고하는 위험을 감수함에도 불구하고가 되죠. 왜냐? 우리가 원래 공격은 기본이 뭐예요? 제일 그 공격 중에서 효과가 높은 방법이 기습이잖아요. 적군에게 안 들키고 가서 공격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북치고 장구치고 나팔 불면은 이건 어떻게 적군이 몰라? 뭐 다 귀머거리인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위험을 감수함에도 불구하고 the arousal, 자, arouse의 명사형입니다. 그러면 arouse가 그 이제 그 자극하다 이런 뜻이죠. 일어나다, 자극하다. 그러니까 그 자극과, 그죠? 그 다음에 synchronizing. synchronize는 서로 이렇게 synchro가 이제 같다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이 움직인다. synchronize가 같이 움직인다. 그래서 synchronizing 같이 움직이는 benefit 어떤 이득 for the attackers, 공격자들에게 그 어떤 자극과 같이 움직이는 이익은 may compensate for. 자, compensation 보상하다. 그래서 compensate for는 무엇 무엇에 대해 보상하다 이제 이런 뜻입니다. The loss of surprise. 바로 surprise가 놀람이니까 이제 여기서 기습이 되는 거죠. 기습의 상실. 그죠?
원래 공격은 원래 기습이 가장 좋은 공격인데 그 이득을 포기하는 거잖아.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거를 보상을 하는 게 뭐다? 바로 이런 어떤 자극과 방금 전에 둥둥둥둥 하면 우와 하고 up되는 거, 이거랑 함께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전체 총공격 이럴 때나 쓸 수 있다는 거야. 한두 명이 그렇게 하면 바로 뭐 적군에게 이렇게 패배를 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자, 그 다음 문장. Humans who sang, danced, and marched may have enjoyed a strong advantage on the battlefield as well as intimidated enemies who witnessed such a spectacle. 자, 그러면 humans 지금 명사로 시작을 했어요. 그럼 주어가 되면은 어떻게? 주어부는 동사까지 가야 되죠. 동사가 may have enjoyed. 얘가 동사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who부터 marched까지, who sang, danced, and marched까지 괄호를 해서 humans를 꾸민다고 표시합니다. Who sang, danced, and marched까지 괄호해서 humans를 꾸며요. 그럼 이렇게 한 인간들은 may have enjoyed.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자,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리고 march는 이제 진군하다 이런 거니까 진격하다, 어떤 행진하다, 이렇게 했던 사람들은 may have enjoyed a strong advantage. 자, enjoy가 원래 즐기다인데 이런 게 나오면은 우리도 이제 장점을 즐기다는 거냐 장점을 얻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우세함을 얻다. 그래서 강한 어떤 장점, 우세함을 얻었을지도 모른다. 그죠? may니까, 추측이니까. On the battlefield. Battle이 전투고 field가 어떤 현장이니까 전투 현장, 전장, 우리말로 전장이라고 한 게 이겁니다. 많이 써요. Battleship, 전함이요, 전함. Battleship, battle tank. 뭐 오늘날 다 탱크, 우리는 탱크가 먼저 들어와서 그렇지 원래는 탱크는 알다시피 유조차 그 탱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탱크 하면은 영어에서는 tank lorry 해서 그냥 구별이 안 가니까 우리가 기름 싣고 물 싣고 다니는 유조차는 tank lorry 해서 LORRY로 붙여 쓰고 그 군대가 쓰는 그 탱크 있잖아. 우리가 말하는 탱크, 그 전차. 그거는 종종 경우에 따라 battle tank라고 하기도 합니다. 물론 탱크 뭐 해당 문맥에서 알아듣겠지만 이제 단어가 또 그렇게 더 존재를 해요. 전투용 탱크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전장에서 이점을 가졌을지도 모른다 이런 거죠. As well as 뭐뭐와 마찬가지로 intimidated enemies. 자, intimidate 겁먹게 하다. intimidate 겁먹게 하다. 적군을 겁먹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그 연합국 군인들은 황당하고 공포스럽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막 끝도 없이 그렇게 북치고 막 하면서 밀려오니까. 그죠? 심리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enemies 다음에 who부터 끝까지가 앞에는 enemies를 선행사로 꾸밉니다. 그 다음에 witness는 목격하다 이런 뜻이고 spectacle 장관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such a spectacle 그러한 장관을 witness 목격했던 적군들을 intimidated 겁을 먹게 한 것과 마찬가지로 전장에서 강한 이익을 누렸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문장 살펴봅시다. 19th and 20th century Germans feared no one more than the Scots. The bagpipes and drums were disturbing in their sheer loudness and visual spectacle. 자, 사실은 요게 그 다른 본문에서 여기에 일부가 지금 나온 건데 작년인가 재작년에는 이거의 그 뒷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 독일이 전쟁에서 특히 이제 지상전에서 아주 강했는데 영국은 사실 해상 국가잖아요. 그런데 스코틀랜드 군인들이 참가하면은 나폴레옹 전쟁이라든가 그 이후 시대, 19세기 시대에 그럼 스코틀랜드 알다시피 백파이프하고 베이비 하면서 이게 이제 아주 컸다고 해요. 그죠? 당시에는 왜냐하면 이제 오늘날 같은 전쟁이 아니고 왜 군인들이 이렇게 뭐 군복 입고 막 걸어가서 행진해서 쏴 이렇게 하면 빵 쏘고 이러는 나폴레옹 시대 그 전쟁이니까 막 엄청나게 밀려와가지고 빵 이렇게 하니까 이게 굉장히 효과가 컸다고 합니다. 그게 이 문장이에요. 그래서 19세기와 20th century, 20세기에 Germans, 독일인들은, 독일 사람들은 feared, 두려워했다. Feared no more than, than 이하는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no one more than the Scots. 스코틀랜드 사람 이상으로 두려워한 것은 없었다. 즉 스코틀랜드 사람을 가장 두려워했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문법 그 부정어와 비교급이나 원급 비교를 써서 최상의 의미를 나타내는 거. 스코틀랜드 사람들보다 더 두려워한 게 없다. no가 되니까 스코틀랜드 사람을 가장 두려워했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 스코틀랜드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Scots, 스코틀랜드 사람들. The bagpipes, bagpipe, BBB 그거 있죠? 여러 개 이렇게 파이프 된 거. And drums. 스코틀랜드 북도 유명합니다, 실제로. 얘네들이 were disturbing. 자, disturb, 방해하다, 교란시키다. 뭐를 in their sheer loudness and visual spectacle. 자, 그들의 sheer, 아주 뭐 온전한, 전체적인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온전한 어떤 시끄러움과 loud가 시끄러운이니까 명사가 돼서 시끄러움과 visual, 시각적인 spectacle, 장관 속에서, 그죠? 그런 거 속에서 교란시켰다. 그러니까 이제 심리적인 효과도 있고 조준하려고 해도 이렇게 뭐 손도 떨리고 그렇겠죠, 그죠? 무섭잖아요. 그랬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해되죠, 그죠? 자, 요렇게 우리가 본문 함께 살펴봤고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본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